모두가 잠든 이 밤 한가운데 나 홀로 두 눈을 빛내고 있네.
학교를 그만두겠다고? 너 지금 자퇴하겠단 말이야? 왜? 안 돼, 안 돼, 수혁아. 자퇴라니, 뭐 때문에?
뭐 때문이겠어요? 어차피 시간 문제예요. 저 선천성 난독증이라는 거 학교에 알려지는 거 벌써 눈치챈 애도 있어요.
그래도 좋은 친구들이라며, 응? 네가 잘 얘기하면 이해해 줄 거야.
아니요. 애들이 저를 에이디에이치디로 오해해서 사실은 난독증이라고 얘기했더니 무슨 그런 희한한 병도 있냐며 잘 찐따 취급했어요.
그래도 고등학교는 졸업해야 되지 않을까? 한국 사회에서 중졸은 좀.
검정고시 볼게요. 어차피 전 음악 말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굳이 대학을 나와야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자퇴하고 검정고시 볼게요. 허락해주세요. 네?
우진이 왔니?
그냥 자지 왜 깼어?
아유, 자긴 너도 안 들어왔는데 너 기다리다 깜빡 잠들었지. 아참, 친구들이 죽어갔어. 아유, 친구들이 참 참하더라. 앞으로는 그런 친구들을 만나. 아유, 머리에 노랑물 들이고 욕지거리 하는 그런 친구들 만나지 말고.
됐어. 잠이나 자.
에이구.
무슨 일로 왔어요?
무슨 일이세요, 어머니?
아니, 여기 어떻게 왔냐고 물으니까.
아, 우리 학교 학생이에요. 빨리 가라. 급식 다 떨어지겠다.
만차예요. 한참 더 내려가세요.
그냥 여기 좀 댈게. 잠깐이면 돼.
아, 안 돼요. 이중주차 하시면 컴플레인 들어와요. 한 장 더 내려가세요.
수혁이가 자퇴를 희망한다고요?
네.
학업 중단 숙려제라고 들어보셨어요?
학업 중단 숙려제요?
아, 뭐 이런 표현은 좀 뭐한데 왜 이혼할 때도 이혼 숙려 기간이 있잖아요. 학교도 마찬가지예요. 혹시라도 성급한 마음에 충동적으로 학교를 떠나지 않도록 생각할 시간을 갖자는 거죠.
네.
청소년 도움센터 친구랑의 다양한 프로그램도 많고요. 수혁이한테 생각할 시간을 좀 더 주세요. 그 다음에 그때도 정 그만둔다고 하면 그땐 수혁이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습니다.
야, 너네 소식 들었어? 박수혁 걔 자퇴한대. 대박, 씨.
어른들의 한마디, 공부만이 편한 길이란 뻔한 말의 한마디. Are you happy with your life? Let us find for what we love.
Let us do what we like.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Keep going on 더 나아가. 나약한 네 모습을 숨기지 않아도 돼. 너와 나 그리고 우리.